Putting on my gloves, putting on my coat, glancing at a photo and the letters that you wrote. I head out to the station in the pouring rain. Some people call that true love, but it doesn't need a name. Counting down the minutes till I'm back with you. Everything is better, better when there's two. When I walk with you, we keep ourselves warm, fending off the rain, fending off the storm. When I talk with you, everyone can see shining in our smiles. They see that's what true love should be. Walk with you.
올해 13회 대구 음식관광박람회 총괄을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관광박람회 같은 경우에는 지역의 대구 음식을 소개하는 그런 전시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지역에 이런 숨겨져 있는 요리 장인들이 본인들의 실력을 여기서 뽐낼 수 있는 그런 취지를 가지고 있는 행사입니다. 올해 행사 같은 경우에는 자연으로 맛보는 healing and food라는 컨셉으로 전체 행사를 기획을 하였고, 크게 자연 음식을 만날 수 있는 공간하고 힐링 음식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전시관 쪽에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올해 행사의 국제화를 위해서 11개국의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세계 음식관을 조성을 했고요. 멕시코와 페루의 그런 음식 문화 관광을 맛볼 수 있는 초청 국가관도 저희가 조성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13회를 맞았고 올해 내년부터도 저희 계속 해나가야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대구의 음식뿐만 아니라 세계의 음식까지도 함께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장애 문화로 만들어 나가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식 박람회 와보니까 우선 눈이 즐겁습니다. 눈이 즐겁고 또 한편으로는 입이 즐거워져야 될 것 같은데 먹어보지는 못해서 조금은 서운한 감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음식 출품 작품들을 보니까 대구의 음식도 굉장히 괜찮은 것들이 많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한편으로는 음식을 이렇게 다루는 분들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연출을 작품을 만드신 거 보니까 앞으로 우리 한식, 특히 우리 식자재를 중심으로 해서 음식들이 많이 개발되어서 국민들뿐만 아니고 우리 특히 관광객들에게도 조금은 이렇게 매력적인 그런 음식들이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많이 또 개발됐으면 그런 바람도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담아보고, 또 이와 같은 음식들을 우리 국민들, 시민들이 즐겨 이렇게 드시고 이러면서 또 품평도 잘해 주셔야지 더욱더 개발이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음식 박람회 출품하신다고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동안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특징은 이제 강주 빛거울, 강주 음식협회에서도 왔습니다. 영호남 차원에서 아까 개회식도 하고 뭐 여기에 관계자 부시장님도 오시고 달성군수님 오셨는데, 저희 박람회를 둘러보시면 알지만은 이제 음식과 음식 산업이 같은 그 연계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음식은 당시 먹는 음식이 아니고 즐기고 보는 음식이기 때문에 오늘 많이 둘러보시면 여러 가지 또 음식 산업은 여기 뭐 예를 들면 정수기라든지 컵이 위생에 관계되는 거, 음식에 관계되는 거, 그래서 급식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런 업체에 이런 기구 같은 거, 예를 들면 우리 이제 커피를 먹으면 커피 만드는 기계, 그죠? 이런 거 다양하게 산업공학으로 이제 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또 우리 이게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Looking at the sea, the faces I don't know, looking for the one I love to show. Your hands up on my eyes, reaching from behind. I turn around complete again, two bodies but one mind. Walking back together is such a joy to do. Everything is better now I'm back with you. When I walk with you, we keep ourselves warm, fending off the rain, fending off the Storm, and when I talk with you, everyone can see shining in our smiles. They say that's what true love should be. Some people say they hate the rain. They'd rather
여기 축제 엑스포 대구 페스티벌인데요. 제가 여기서 햄버거하고 본토 바나나 맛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해마라고 불리는 페루 원석으로 만들어졌어요. 네, 소금석의 일종입니다.
관심 있으신 관람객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I'm here at this festival today because my wife invited me to come. I haven't been in yet, but it looks wonderful, and I'm going to enjoy seeing all the different foods on offer.